안녕하세요. 코메트바이시클 함태식 대리입니다. 작년 말에 코메트바이시클의 정체라는 제목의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때 말씀드렸죠. 코메트바이시클이 가장 잘하는 일은 자전거를 만드는 것이다. 그런데 그 영상은 자전거를 만드는 게 아니라 영상 마지막 부분 bespoke 자전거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습니다. 자신의 입맛에 맞는 원하는 부품들로 자전거를 꾸미고 싶은 분께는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죠. 비록 추가 할인 행사는 끝났지만 여전히 괜찮은 가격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bespoke 자전거를 강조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난번 영상에서는 자전거를 만드는 부분이 빠르게 지나갔어요. 나름대로 보여드릴 만큼 보여드렸다고 생각하는데 그 부분을 더 알고 싶어하는 분들도 있으신 것 같아서 이번에는 속도 조절 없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작업자마다 순서나 방법은 조금 차이가 있어요. 아마 매장에서 보셨던 모습하고는 조금 다를 겁니다. 매장에서는 정밀한 세팅을 거쳐서 자전거를 완성하는 게 목적이고요. 저희는 부품을 조립해서 자전거를 생산하는 게 목적입니다. 그리고 매장에서의 작업은 조금 있어 보일 필요가 있어요. 하지만 저희는 보여지는 것보다 빠르게 자전거를 생산해내는 게 중요합니다. 목적도 다르고 중점 요소도 달라요. 빠르게 만들려다 보니까 약간 편법 같은 모습도 보이게 됩니다. 그런 것 때문에 저희가 작업하는 모습을 그대로 보여드려도 될지 잠깐 고민을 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풀어드리기 위해 과감하게 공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제 작업장으로 이동해서 조립하는 모습을 직접 보여드리면서 설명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지금 코메트바이시클 작업실 안으로 입장하고 계십니다. 오늘 조립하는 자전거 트리곤 다크니스 알에스 화이트 블루 컬러입니다. 부품은 시마노 백오십, 휠은 시마노 알에스 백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먼저 작업대에 프레임을 거는 것부터 시작인데요. 조금 미리 걸었습니다. 작업대에 작업용 시트 포스트 걸려 있고요. 시트 클램프를 살짝 풀어서 시트 포스트에 꽂고 다시 조여서 프레임을 작업대에 결합합니다. 먼저 프레임의 각 볼트 체결 상태를 확인합니다. 앞 derailleur 장착부, 그리고 derailleur 행어, 그리고 뭐 물통 케이지 볼트는 사실 그렇게 큰 건 아니, 크게 점검할 부분은 아니고요. 케이블 스톱에 들어가는 볼트들까지 확인해 줍니다. 비비를 장착하기 전에 먼저 프레임 비비쉘에 그리스를 도포합니다. 그리스를 발라줘야 부드럽게 들어가고 고착되는 현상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를 바른 다음에는 비비를 끼워주면 됩니다. 비비는 컵에 표시가 되어 있어요. 오른쪽 컵, 왼쪽 컵, 알, 엘 표시가 있고요. 확인한 다음에 방향을 맞춰서 꽂아줘야 됩니다. 왼쪽, 오른쪽 방향을 잘 맞춰서 장착을 해야 되고요.
예, 방향이 지금 보시면 두 개가 방향이 조이는 방향이 달라요. 한쪽은 시계 방향, 왼쪽은 시계 방향, 오른쪽은 반시계 방향으로 조입니다. 예, 공구를 사용할 때는 완전하게 밀착시켜서 공구와 비비가 분리되지 않도록 주의를 해주셔야 되고요. 예, 반시계 방향으로 꾸준히 예, 오른쪽 비비를 조였습니다. 예, 다음 왼쪽 비비입니다. 사실 제가 현역으로 메카닉으로 일할 때는 비비 종류가 많지 않았어요. 그런데 요즘은 워낙 많아졌죠. 비비 종류만 프레임 보고 알, 알면 전문가처럼 보일 수 있어요. 예, 트리곤 다크니스 알에스의 비비는 나사산 방식 육십팔 밀리미터 비에스에이 규격이라는 거, 요런 거 정보를 미리 알면 실제 사실 여부와 상관없이 전문가인 척 할 수 있습니다. 비비 장착 후에는 크랭크를 장착합니다. 지금 요 프레임은 오십이 사이즈인데요. 저희 코메트 바이시클에서는 사십육, 사십구 사이즈 프레임에는 백칠십 밀리미터 크랭크를, 오십이 이상 사이즈의 프레임에는 백칠십이 점 오 밀리미터 크랭크를 사용합니다. 예, 오른쪽 크랭크 arm을 먼저 밀어 넣고요. 이때 잘 안 들어간다고 막 때리거나 힘으로 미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럴 때라도 요거 방향이 비비에 잘 구멍에 맞았는지 확인하고 밀어야 됩니다. 예, 이번에는 쉽게 잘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왼쪽 크랭크 arm 끼웠습니다. 크랭크 arm 장착한 다음에 크랭크 arm 고정 볼트를 먼저 조여줍니다. 예, 볼트를 잡은 채로 크랭크를 돌리는, 예, 이렇게 하면 조금 더 빨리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크랭크 arm 고정 볼트를 조인 다음에 플레이트를 원위치로 밀고요. 그 다음에 클램프 볼트까지 조여줍니다. 빠르게 지나가서 지난번 영상에서는 잘 확인 못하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볼트는 두 개가 서로 다른 방향으로 엇갈려 있습니다. 한 개의 볼트를 끝까지 조이고 다른 방향을 조이는 게 아니라 두 개의 볼트를 번갈아 가면서 조금씩 조여줘야 좀 더 균형 있게 부품이 틀어지지 않고 정확하게 맞물릴 수가 있습니다. 크랭크 arm을 조립한 다음에는 앞 derailleur를 장착할 겁니다. 예, 앞 derailleur 장착 볼트를 먼저 풀고 그 다음에 다시 장착부에 앞 derailleur를 결합해 줍니다. 볼트를 완전히 조이기 전에 높이를 맞춰줘야 됩니다.
여기 앞 derailleur에 스티커가 붙어 있어요. 빨간색 스티커인데요. chainring과 chainring의 이빨과 그 앞 derailleur 바깥쪽 플레이트가 일에서 삼 밀리미터 간격을 이루게 높이를 맞춰줘야 됩니다. 높이를 맞춘 다음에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작업이 있다고 들었어요. 그런 게 어떤 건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여기 뒤에를 보시면 이쪽이 이제 서포트 볼트인데, 이 볼트를 앞에서 움직이면 볼트가 나오는 게 보이시죠?
네. 보이시나요? 네.
바로 이 부분입니다.
네.
에프디를 세팅을 할 때 이 chainring과 이쪽 위쪽 플레이트, 플레이트가 일자가 되게 세팅을 해야 돼요. 근데 최초에 보시면은 뒤에서 보시면은 약간 비스듬하게 장착을 해놓고 이 서포트 볼트를 밀면 일자가 이 플레이트와 chainring이 맞춰주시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derailleur가 돌아가면서 맞춰지네요.
이렇게 세팅을 하셔야 됩니다.
앞 derailleur까지 세팅을 마쳤고요. 다음 브레이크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뒷브레이크 조금 쉽게 장착하기 위해서, 빠르게 장착하기 위해서 너트를 먼저 끼우고 브레이크 캘리퍼를 돌려줍니다. 휠이 꽂혀 있는 상태에서나 예, 매장에서는 잘 쓰지 않는 방법이죠. 빠르게 조립을 하기 위해서 이런 노하우가 생겼습니다. 뒷변속기를 장착하기 전에 뒷바퀴를 먼저 끼울 겁니다. 바퀴에는 타이어와 sprocket이 미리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작업을 자전거 조립하는 중간에 하면 시간이 좀 많이 소요되기 때문에 저희가 시간 여유가 있을 때 타이어와 sprocket을 장착하는 작업을 미리 해놓습니다. 휠을 장착한 다음에 바로 뒤 derailleur 장착합니다. 어렵지 않아요. 오 밀리미터 육각 렌치로 derailleur 행어에 derailleur 볼트 장착하시면 됩니다. derailleur 장착한 다음에는 derailleur가 움직이는 간격을 세팅해야 됩니다. 제일 작은 sprocket부터 제일 큰 sprocket까지 그 범위를 벗어나지 않고 원활히 움직이려면 이 뒤쪽에 limit 볼트를 조절해 줘야 됩니다. 잘 보시면 H하고 L이라고 쓰여 있는 게 보일 겁니다. 네, 잘 보이시나요? 네, H 위쪽에 있는 게 H, high limit bolt, 아래쪽에 있는 게 L, low limit 볼트입니다. 예, high limit 볼트가 sprocket, 작은 sprocket, 고속에서의 움직이는 범위를 조절하고요. Low limit 볼트가 큰 sprocket에서의 움직이는 범위를 조절합니다.
이 기본적인 세팅만 잘해주셔도 체인이 넘어가거나 뒤로 넘어가거나 앞으로 넘어온 일은 없습니다.
크랭크, sprocket, 앞뒤 derailleur까지 구동계 부품들이 어느 정도 장착이 됐습니다. 다음에 장착할 거는 체인인데요. 이 체인, 지난번 영상에서 너무 빨리 지나가서 못 봤다 하시는 분들이 좀 있었습니다. 이번에 어떻게 체인을 넣는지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체인을 옆으로 기울입니다. 이렇게 되면 옆 체인이 흘러내리지 않고 앞 derailleur를 깔끔하게 통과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 derailleur도 풀, 풀리 케이지를 당겨서 체인을 걸-, 통과시켜 주고요. 다시 체인을 연-, 서로 연결할 때는 체인 링이 아니라 이렇게 크랭크 안쪽에 체인을 걸어줍니다. 그리고 연결에는 링크가 아니라 저희는 체인 핀을 사용합니다. 체인 공구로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깔끔하게 연결을 해줍니다. 다음에 연결이 끝나면 체인을 걸어서 잘 움직이는지 확인해 주고요. 뒤쪽이 어느 정도 조립이 끝나고 이제 앞쪽으로 이동합니다. 예, 포크를 결합할 건데요. 먼저 그리스를 발라줍니다. 헤드 튜브 위쪽, 아래쪽에 골고루 그리스를 발라서 부드럽게 움직이도록 만들어줘야 됩니다. 예, 아래쪽에 그리스를 바를 때는 작업대를 돌려서 편하게, 작업하기 편한 위치로 돌려서 작업을 하고요. 예, 헤드, 포크를 장착하기 전에 먼저 헤드셋 베어링을 넣어야겠죠. 헤드셋을 넣습니다. 먼저 크라운 레이스부터. 요즘 크라운 레이스는 힘줘서 때리지 않아도 돼요. 예, 열려있는 방식이고요. 예, 아래쪽 베어링 그리고 위쪽 베어링, 예, 쭉 포크를 밀어 올려주고요. 예, 포크에도 컴프레션 너트를 미리 고정해 놨습니다. 저희 코메트 바이시클에서는 아래쪽에 십 밀리미터짜리 스페이서 세 개, 그리고 위쪽에 오 밀리미터짜리 스페이서 하나를 사용하고요. 핸들도 미리 준비를 해 놓습니다. 핸들바에 컨트롤 레버와 스템을 미리 결합해서 바로 끼울 수 있게 해 놓습니다. 네, 핸들을 기-, 끼우고 헤드셋 top cap까지 조여줍니다. 오 밀리미터 spacer에 헤드셋 top cap.
예, top cap은 너무 힘줘서 조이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돌아갈 정도로만 조여주면 됩니다. 포크와 핸들을 결합한 다음에는 기어 세팅을 할 차례입니다. 기어 케이블도 역시나 사전에 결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케이블이 적당한 길이로 미리 잘려 있어요. 예, 이렇게 미리 잘라둔 케이블을 연결합니다. 네, 속선이 하우징을 잘 통과하도록, 그리고 프레임 안쪽으로 케이블이 들어가야 됩니다. 네, 이 작업 결코 쉽지는, 쉽지만은 않은 작업인데요. 네, 저희 코메트 바이시클에서는 숙달된 노하우로 그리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고 빠르게 cabling을 진행합니다. 예, 오른쪽 케이블이 들어갔고 이제 왼쪽입니다. 예, 오른쪽이 뒷 derailleur로, 그리고 왼쪽이 앞 derailleur로 연결되고요. 케이블이 밖으로 노출되던 때는 케이블이 꼬일 일이 없었는데요. 지금처럼 이렇게 프레임 안쪽으로 케이블이 들어가는 경우에 안에서 꼬여버리면 변속 트러블이 생기거나 심한 경우 케이블이 끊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케이블이 꼬이지 않도록 배치를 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프레임 내부를 통과한 케이블을 derailleur에 연결합니다. 앞 derailleur 케이블, 예, 뒷 derailleur 케이블은 아직 아래로 늘어져 있고요. 예, 밖에도 하우징이 조금 필요한데요. 예, 일단 케이블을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작업 순서는 뒷 derailleur 케이블부터 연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비비 아래에 케이블을 통과시키고 케이블 하우징도 통과하고요. 케이블 스톱에 케이블 하우징 잘 걸어줍니다. 그리고 derailleur까지 예, 케이블 하우징과 케이블 연결 여기까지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 케이블을 케이블 앵커 볼트에 결합을 해줘야 되는데요. 잠시만 자리를 옮겨서 이어서 촬영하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케이블이 잘 이어져 있고요. 플라이어로 당기면서 충분한 텐션을 준 다음에 케이블 앵커 볼트를 조여줍니다.
예, 케이블은 필요 없는 길이는 잘라내고요. 바로 end cap까지 씌워서 마무리를 합니다. End cap을 고정하는 방법도 사람마다 좀 방법이 다른데요. 이번에는 한 번만 찝는 걸로 고정을 마칩니다. 케이블 연결 후에는 바로 세팅 작업까지 이어줍니다. 매장에서 다시 세팅을 하긴 해야 되지만 먼저 어느 정도 맞춰야 되기 때문에요. 네. 변속을 하지 않으면서 케이블만 당겨서 케이블이 잘 늘어나게, 케이블 하우징이 제대로 자리를 잡게 해주고요. 당겨준 다음에 다시 케이블 하우징에 adjust 볼트로, adjust barrel로 조절을 해줍니다. 그래서 가장 작은 십일 단부터 가장 큰 일 단까지 변속이 잘 되는지 확인을 해줍니다. 네, 잘 보셨나요? 예, 작업하는 것보다 말하는 게 속도가 오히려 느린데요. 예, 큰 기어부터 작은 기어까지 원활하게 변속이 되도록 맞춰줍니다. 뒤 derailleur 세팅이 끝난 다음에는 앞 derailleur로 이동합니다. 앞 derailleur 아까 방향은 맞췄고요. 예, 케이블을 잘 연결해 줍니다. 케이블 앵커 볼트는 어느 정도 풀려 있고요. 예, 좀 덜 풀려 있으면은 직접 풀면 됩니다. 케이블 앵커 볼트 통과시키고 케이블 방향 맞춰서 역시나 플라이어로 잡고 케이블 앵커 볼트를 조여줍니다. 예, 앵커 볼트 캡에 케이블을 잘 통과시켜서 예쁘게 마무리를 해주고요. 역시나 케이블 자르고 end cap까지 끼워줍니다. 뒷 derailleur에서도 한 번만 찝었고 이번에도 역시나 한 번만 찝어서 마무리를 합니다. 케이블 연결했으니까 이제 세팅을 해야겠죠. 네. 크랭크를 돌리면서 변속을 하고 limit 볼트 조절합니다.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 케이블 텐션도 조절을 해야 될 수도 있고요.
큰 chainring, 큰 sprocket에서 잘 걸리는지 이상이 없는지 그런 것도 확인을 하고요. 작은 chainring, 작은 sprocket, 또 큰 chainring, 작은 sprocket 상태에서 derailleur에 체인이 닿지 않는지까지 확인을 해줘야 됩니다. 앞 derailleur가 일 단하고 이 단 왔다 갔다 하는 것만 지원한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실상은 조금 다릅니다. 한번 직접 보시죠. 예, 뒤쪽이 가장 작은 sprocket에 걸린 상태로 앞 derailleur를 일 단으로 변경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소리가 나다가 소리가 멈췄어요. 예, 다시 소리가 나고요. 이게 trimming이라는 기능인데요. 앞 derailleur 위치를 살짝 조절하는 방식입니다. 뒤 sprocket이 작은 쪽에 걸려 있을 때는 앞 derailleur를 약간 바깥쪽으로 밀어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예, 큰 sprocket에 걸렸을 땐 이상이 없고, 예, 작, 큰 chainring에 걸렸을 땐 이상이 없고, 예, 작은 sprocket에 걸린 상태에서 작은 chainring으로 바꿨을 때 안쪽으로 가면 체인이 닿는 소리가 나다가 이렇게 trimming 기능을 활용하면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기어 세팅을 마쳤고요. 다음 브레이크입니다. 브레이크 케이블을 연결할 거예요. 예, 앞브레이크 케이블을 통과시키고, 아, 뒷브레이크죠. 통과시키고 역시나 준비되어 있던 하우징을 연결합니다. 하우징에 end cap도 잘 장착해 주고요. 예, 속선이 하우징을 통과하도록 쭉 빼준 다음에 예, 하우징이 컨트롤 레버에 잘 장착, 잘 위치하도록 밀어줍니다. 뒷브레이크는 top tube 아래쪽으로 케이블이 들어가서 top tube 위쪽으로 케이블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케이블 스톱은 분리할 수 있는 방식인데요. 아무래도 선을 빼내려면 분리를 하고 빼내는 게 더 쉽기 때문에 지금은 케이블 스톱을 분리했습니다. 예, 자석을 활용했고요. 이렇게 빼내고 다시 케이블은 핸들에 예쁘게 장착을 해줍니다. 아까 빼놨던 케이블 스톱 다시 장착하고요. 볼트로 잘 조여줍니다. 이제 다음에는 또 이쪽 케이블 스톱에서 브레이크까지 이어지는 하우징을 준비해야겠죠. 역시나 미리 잘라놨던 하우징을 활용합니다.
예, 하우징 길이는 상황에 따라, 프레임 사이즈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기 때문에 한번 커팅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길이에 맞춰서 잘라준 하우징을 다시 이너 케이블을 통과시켜 줍니다. 예, 앞쪽 케이블 스톱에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브레이크에 연결해 줍니다. 다음 브레이크를 당긴 상태로 케이블 앵커 볼트를 조여서 브레이크 케이블을 고정합니다. 예, 잘 당겨지는지 브레이크를 잡아서 케이블 하우징이 제 위치에 들어가도록 조정을 하고요. 케이블 연결한 다음에 바로 케이블을 끊을 줄 알았는데 그 전에 브레이크 패드 위치부터 다시 조절을 합니다. 예, 패드 위치를 브레이크를 잡고 림에 닿는 상태로 패드 위치를 맞춰보고요. 예, 오른쪽 패드를 맞춘 다음에는 이어서 바로 이어서 왼쪽 패드까지 조정해 줍니다. 예, 패드 볼트를 살짝 풀어서 위치를 맞추고 브레이크를 잡은 상태로 패드 볼트를 다시 조여줍니다. 네, 이렇게 브레이크 패드 위치를 맞춘 다음에요. 브레이크 케이블을 잘라냅니다. 이번에도 역시나 엔드 캡은 한 번만 찝어서 마무리. 뒷브레이크 세팅, 그리고 기어 세팅 다 여기까지가 저희가 하는 조립입니다. 박스에 포장해서 보내려면 여기까지만 조립할 수밖에 없습니다. 박스에 넣어서 택배로 보내도 자전거가 상하지 않도록 포장을 진행할 건데요. 포장하는 것 지금, 지금 바로 살펴보시죠. 말은 살펴보시라고 했지만 포장하는 모습은 조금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사람마다 포장하는 방법이 달라요. 중요한 건 자전거 박스가 충격을 받아도 자전거가 상처나지 않게 포장재로 잘 감싸주는 겁니다. 여기에 상자 안에서 쓰러지지 않도록 앞바퀴까지 붙여줍니다. 조립과 포장을 마친 자전거는 이 상태로 작업실을 떠납니다. 여기에 나머지 부품들을 별도의 상자에 담아서 자전거 박스에 넣는 것까지가 출고 준비입니다. 오늘 저희 코메트 바이시클이 자전거를 만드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평소에 자전거 좀 만지시는 분들은 어떤 작업이 빠졌다고 눈치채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자전거는 이상 없이 조립돼서 출고했습니다. 빠진 작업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건 작업 실수가 아니라 영상 촬영과 편집 과정에서 생긴 해프닝입니다. 저는 이런 일이 더 생기지 않도록 더 공부하고 노력해서 영상 편집을 잘 해보겠습니다. 물론 전문가에게 맡길 수도 있지만 그러려면 아시죠? 여러분들이 구독을 눌러주시고 그게 쌓여야 가능하다는 거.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